사랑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 붙들고 기도 나가는 모든 발걸음 가운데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2절과 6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유다 지파 훌의 자손요 닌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내가 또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아멘. 하나님께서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오홀리압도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 이들을 부르셔서 회막에 필요한 모든 것을 만들게 하셨어요. 우리가 이걸 보면서 하나님께는 다 계획이 있으시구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모세에게 보여주셨거든요. 모세가 걱정했겠죠. 이걸 다 어떻게 만들지? 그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또 오홀리압도 세우라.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시고 세우시고 맡겨주시는 거지요. 하나님께 말씀을 받고 내려와서 모세가 그럽니다. 브살렐을 지명을 세우지요. 또 오홀리압도 지명을 세웁니다. 밖으로 드러난 거는 모세가 한 일이죠. 그런데 누가 이루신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루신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지명하시고 일꾼을 지명하시고 택하시고 지명하시고 부르시고 세우셔서 맡겨주시는 분이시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아론과 그의 아들도 부르시고 세워주시고 맡겨주셨어요. 브살렐을 부르시고 맡겨주십니다. 오홀리압도 지명하여 부르시고 맡겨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역사를 이와 같이 이루어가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위하여 그 일꾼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세우시고 맡겨주셔서 하나님 나라 역사를 이루게 하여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날 누가 하나님 앞에 지명하여 부름받고 세움받고 맡김받은 자인가요? 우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지명하신 거예요. 부르신 거예요. 세우신 거예요. 맡겨주신 거예요. 오늘 일단 이 새벽에는요, 우리를 어떤 일꾼으로 어떤 사명자로 부르셨습니까? 기도의 사명자로 부르신 겁니다. 기도의 사명자로. 주일 주보 사이에 놓았던 중보기도 제목을 적으셔서 내어주신 분이 벌써 한 10분 정도 됩니다. 새롭게 기도 제목을 적어주신 것이죠. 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고 있어요. 저는 이 중보기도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저만이 아니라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거룩한 중보기도 사명자로 세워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때에 이 지역의 모든 영혼이 구원받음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제 가는데 한 4시간 20분, 오는데 5시간 정도 더 걸렸어요. 오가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이제 전쟁이 나면 어떻게 되는가 이런 얘기도 좀 나눴어요. 근데 저는 전쟁이 나면 뭐 좀 시간 좀 있으려니 했는데 전쟁이 나면 꼼짝도 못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냥 핵폭탄 하나 터지면 다 끝난다는 거예요. 또 듣고 보니까 맞는 말씀이에요. 아, 그렇지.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저 가다가 보면 저기 멋있는 트럭 같은 이상한 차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전쟁 나면 저거 다 군대에서 끌고 갈 텐데 그랬더니 저런 거 필요 없어요. 핵폭탄 하나는 끝납니다. <laughs> 그러더라고요. 시간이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나라 붙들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 나라 이민족에서 누가 기도해야 됩니까? 절에서 기도해야 됩니까? 교회에서 기도해야 됩니까? 아멘 안 하시네. 그렇죠? 교회에서 성도들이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명 놓치지 마십시오. 제가 중보기도 제목을 안 드리더라도 항상 이 사명은 꼭 붙들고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성도들의 자녀 이름을 안 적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적고서 이름 기도합니다. 자녀를 구원시켜 주셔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그 이름을 놓으면은 제가 또 얼마나 기도하기 좋아. 근데 본인은 다 아셔도 저는 찾아내야 되잖아요. 찾아서 적는 거예요. 적고서 주여 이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해 주시옵소서. 자녀를 위해서 누가 기도해야 돼요? 부모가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중보기도 사명자로 세워주셨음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이 사명 신실하게 감당해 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위하여 일꾼을 지명하여 세우시고 맡겨주시고 감당케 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때로는 찬양대원으로 지명하여 부르십니다. 때로는 교회학교 교사로, 차량봉사로, 또 주님 전을 깨끗게 하는 주님의 일꾼으로.
때로는요 힘들 때 있어요. 때로는 속상할 때도 있어요. 때로는요 아니 안 하고 싶을 때도 있어요. 그런데요, 어느 곳에 가서 잘했다는 마음이 들까요? 야, 그 정말 잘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섰을 땐 그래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사람 앞에 섰을 땐 안 하고 싶을 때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아유, 잘했구나. 그때 내가 시험 들 때 그거 이겨내고 잘했구나. 우리가 감당하는 모든 주님의 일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위해서 하는 일이에요. 이거 이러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는요, 육으로 감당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으로 감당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말이 성령으로 하는 말인가? 내가 하는 일이 성령으로 하는 일인가? 내가 기도하는 것이 성령으로 기도하는 것인가? 성령의 일을 하는 것으로 내 마음에 품고 감당할 때 더 기도하게 되고 더 감사로 기도하게 되고 더 힘을 내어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찬양대원, 중보기도 사명자, 화목하게 하는 자, 위로자, 응원자, 격려자, 이렇게 지명하여 부르시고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의 몸의 각 지체예요. 지체가 있어요. 다 팔과 다리와 이런 역할처럼 지체. 머리 되시는 분이 예수님이세요. 내가 머리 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머리가 되셔야 되고 주인이 되셔야 되고 예수님의 통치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이게 순서 바뀌면 타락합니다. 세속화됩니다. 교회가 교회가 안 되는 거지요. 그리고 우리는 주님의 몸의 지체로서 교회를 이루는 거예요. 그런데요, 어느 한 부분이 아프면요, 온몸이 아프죠. 온몸이 쑤시고 열이 납니다. 다 우리는 성령으로 다 연결돼서 하나님의 영으로 연결됐어요. 우리는 영적으로 한 몸이고 한 가족이에요. 건강한 가족은요, 가족 중에 누가 막 아프면요, 함께 아파합니다. 그냥 깨지고 그냥 아주 망가진 가정이나 누가 아프면 잘됐다 고소하다 이러지. 그러나 건강한 가족은요, 누가 아프면 말을 못할 때가 있어요. 또 다른 상처일까. 그러니까 막 마음 아프고 함께 울어주고 기도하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 신앙 공동체잖아요. 한 몸이잖아요. 그런데요, 어느 한 몸의 기능이 중단을 하거나 잘 안 되면요, 다른 몸이 힘들어요. 다른 몸이 다 몸의 지체가 제대로 기능할 수가 없어요.
어제를 차를 타고 가는데 저쪽에 어떤 사람이 걸어가는데 목발을 짚고 걸어가더라고요. 이 목발을 짚으니까 다른 것들을 다 못하는 거예요. 목발을 짚고 다른 신체가 제대로 움직이겠습니까? 그래서 아유 참 얼른 낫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잠깐 차 타고 지나가면서. 그렇죠. 만약에 오른쪽 다리가 만약에 골절이 됐어요. 그럼 다른 몸이 제대로 기능할 수 있습니까? 다름질을 칠 수 있습니까? 제대로 누울 수가 있습니까? 우선은요, 이런 걸 보면서 우선은 내가 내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되겠다. 응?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셔서 사명 감당하게 하신 것, 주님의 몸되기를 세우도록 하신 것, 중보기도 사명을 감당하게 하신 것, 이것을 내가 먼저 잘 감당해야 되겠다. 이 마음을 품고 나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힘껏 이루어가는 믿음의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사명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저를 지명하여 부르시고 세우시고 맡겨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그 사명 신실하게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앞에 섰을 때 충성되도다 이런 칭찬을 받고 면류관 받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 섰을 때 면류관 받았는 것을 소망하고 오늘도 믿음의 사명을 힘껏 감당해내는 모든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요, 맡겨주실 때에, 일을 맡겨주실 때에 너 한번 네 마음대로 한번 해봐, 이게 아니죠. 하나님께서는요, 능히 감당하도록 능력도 주세요. 능력도 주십니다. 이걸 꼭 잊지 마세요. 자, 3절 말씀 함께 했습니다. 3절 시작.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십니다. 지혜를 주시고 능력 주셔서 사명 감당케 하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어떻게 됩니까? 네, 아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인 거예요. 저거 보니까 그냥 별로 시답지 않은 거예요. 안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저 정도 아니라 더 중요한 일을 해야 돼. 이런 마음은 교만한 것이죠. 작은 일이건 큰 일이건 맡겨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니 무슨 일이든지 신실하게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그래도 하나님께서 영화도 2편 찍게 하셨습니다. 안 믿어지겠죠? 저도 안 믿어집니다. 제 얼굴에 무슨 영화 배우를 합니까? 근데요, 하나는 폭력, 군대 폭력을 예방하는 그런 영화였어요. 근데 하나는 처음에 시작할 때 가면을 쓰고 하는 거예요. 주인공이 가면을 쓰고 하는 거예요.
폭력을 가해하는 사람이 주인공인데 회개하고 거듭나는 걸 찍는 거예요. 근데 그 가면을 쓰고 하는데 고참이 좀 주인공 해야 되는 건 아닙니까? 고참이 그 주인공이 딱 발탁이 된 거예요. 그런데 가면을 쓰고 하니까 자기 얼굴이 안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안 하겠다는 거예요. 다른 배우 달라는 거예요. 이미 캐스팅 다 됐는데. 전 쫄병 중에 쫄병 아닙니까? 그랬더니 쫄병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너 어떻게 합니까? 쫄병이니까 순종해야지 했는데 그 인사처장님이 오시더니 야, 뭐 가면 쓰고 하냐, 벗어. 그래갖고 얼굴 나온 거 아닙니까? <laughs> 얼굴 나와가지고 그래갖고 그 고참이 얼마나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되든지. 그죠? 순종하면요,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열어주십니다. 능력 주십니다. 이렇게 빼고 저렇게 뺄 게 아닌 것입니다. 그죠? 맡겨주시면 감사합니다, 주님. 아멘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내 힘으로 하려면 안 되는 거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은혜로 감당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우리에게 능력 주셔서 감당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요, 우리는 아멘하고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줄 믿는 믿음 가지고 하면은 다 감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때로는 인간적으로 도망가고 싶을 때가 있지요. 하나님께서 지명을 부르시고 맡겨주셨는데 도망간 사람이 있어요. 누군지 아시죠? 요나. 요나가 도망갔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가라니까 아멘 해놓고서 엉뚱한 데로 갔어요. 불순종했어요. 도망갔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이 이기십니까? 요나가 이깁니까? 하나님 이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영원한 승리자세요. 요나는 보니까 저 항구로 가니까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는 거예요. 마침 딱 아들가 맞는 거예요. 얼커니 저 배 타고 도망가면 되겠구나. 배 타고서 그냥 배 밑창에 가서 굴굴 잠을 잡니다. 그런데 그 불순종한 사람 요나로 말미암아 어떻게 된 줄 아세요? 배에 함께 탄 사람이 고생을 하는 거예요. 배에 함께 탄 사람이 무슨 고생입니까? 도대체 왜 그런가 해서 그 당시에는 다 제비뽑기를 통해서 문제를 한번 누가 문제가 되는가, 신의 노예물 누가 샀는가 한번 알아보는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요나가 뽑히는 거예요. 그래서 선장이 물어봅니다. 당신 어떻게 돼? 당신 이름을 뽑혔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그랬더니 요나 참 기가 막힙니다. 역시 선지자예요. 내가 그래, 내가 죄를 졌습니다. 나를 바다에 던지세요. 그럼 해결됩니다.
하나님의 선재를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안 되니까 할 수 없이 어떻게 합니까? 요나를 바다에 던집니다. 그랬더니 드디어 바다가 잠잠해지더라. 그리고 큰 물고기를 예비해 놓으셔서 거기서 확 삼키게 하고 그냥 그 사람 역시 고생하니까 회개하더라고요. 그 안에 들어가는데 어떻게 숨을 쉴 수 있는 거예요. 거기서 하나님 아버지 뭐 붙들고 막 흔들면서 기도했겠죠. 어? 그랬더니 3일 밤을 갖다가 3일낮 3일 밤을 그렇게 그 안에서 부르짖어 기도하니까 물고기로서는 도저히 견딜 수 없는 거예요. 속에서 윙윙윙 소리 나지. <laughs> 뭐 자꾸 막 아프고 막 어지럽지. 그러니까 구토 일어나서 확 뱉었는데 그 니느웨성 근처에 뱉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참 오묘하게 역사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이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사명자로 세우신 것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영혼구원의 사명자로 세우신 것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몸된 교회를 부요케 하는 일을 위하여 세워주신 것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냥 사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세우시고 맡겨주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명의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이제 일꾼들을 세우시고는 말씀하시는데 안식일을 지키라는 말씀을 주셔요. 안식일을 지키라. 거룩하게 지키라. 물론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토요일에 지킵니다. 그런데 우리는 유대인들이 지키는 안식일에 하나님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주일에 예배를 하지요. 왜 주일에 예배를 하냐면 모든 날은 주님의 날이에요. 모든 날. 모든 날은 주님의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날 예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요. 그리고 만약에 특별히 더더욱 모여서 예배를 한다면 어느 때 예배를 해야 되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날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그날이 바로 주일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날 주일이에요. 주일. 이거를 잊으면 안 됩니다. 유대인들은 철저하게 율법적으로 하죠. 근데 우리는 모든 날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는 수요일에도 모이고 화요일에도 모이고 목요일에도 모이고 교회 깨고 모여서 예배하고 그랬어요. 근데 점점 점점 줄어들더니 수요일 하루만 모이고 또 주일날 모이고 그러잖아요. 네, 아마 더 앞으로 가면 어떻게 주일만 한 번 모일 수 있는 날이 올 수도 모르겠어요. 근데 중요한 건 매일 예배다. 삶으로 예배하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함께 모여서 예배한다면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신 그날 오전 아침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다.
우리는요, 그리고 일하는 것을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우리나라의 국민들의 무의식 속에 있는 게 어떤 무의식이 있냐면, 양반은 놀고 양반이 아닌 사람들은 일하는 그런 무의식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일을 안 하는 거를 아주 되게 좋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도 일하지 않고 놀면서 일확천금을 벌으려고 하는 그런 걸 많이 찾아가요. 일확천금을 누리려고 하죠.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그 일을 어떤 일을 하십니까? 7일 동안 중에서 6일은 열심히 일을 하고 하루를 쉬면서 안식하는 거예요. 우리는 일하는 것을 귀하게 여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15절 말씀 읽겠습니다. 15절 말씀 시작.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아멘. 예수님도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하신다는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5장 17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심에. 아멘. 일하는 것이요, 일하는 것이 아이고 죽겠네가 아니라 일하는 것이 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일할 때 주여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여 감사합니다. 한숨 지으며 일하지 마시고, 욕심 부리면 한심 짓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욕심 내려놓고 하루하루 일하는 것이 은혜라고 생각하면 내가 할 수 있을 만큼 하는 겁니다. 그리고 6일 동안 성실하게 일하며 살아내고 또 7일째는 안식하는 거죠. 그 안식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겁니다. 그 날이 언제냐? 우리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날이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어떤 분은 365일 그냥 매달립니다. 근데 그렇게 일하신 분 중에서 재벌 되신 분 한 번도 못 봤어요. 다 뭐가 고장났는지 열심히 벌어서 다 누구 갖다 주더라고요. 창조의 원리가 가장 좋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6일 일하시고 하루 쉰 것처럼 우리도 6일 감사함으로 일하고 하루 쉬면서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영적 충전을 이루고 또다시 그 은혜 받고 나가서 성실하게 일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주신 인생을 복되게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다. 하나님의 통치 원리로 나는 살아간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인생 하나님의 기쁨으로 활짝 열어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세우시고 맡겨주셔서 하나님 나라 일꾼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중보기도 사명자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또 교회학교 교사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속장으로 세워주시고 또 교구장으로 세워주시고 부교구장으로 세워주시고 선교회 회장과 임원으로 세워주시고 또 여러 부서의 임원으로 세워주셔서 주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위로자로 세워주시고 응원자로 세워주시고 협력자로 세워주시고 헌신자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사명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능력 주시는 주님의 은혜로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인도하심 따라 감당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명 감당하기를 주저하지 않기 원합니다. 나태하거나 게으르지 말게 하시고 힘껏 감당하여 주님 앞에 섰을 때 5달란트의 상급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의 예배가 회복되기 원합니다. 예배자로 세우신 것을 감사하며 기쁨으로 감당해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인생 성실히 살아내되 하나님 안에서 안식할 것을 안식으로 누리게 하여 주시고 그날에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부활하심을 우리가 찬송하며 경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머니를 여의고 슬픔에 잠기신 우리 임채는 장로님, 우리 장목순 권사님 위로하여 주시고, 어머니 김영림 집사님께서 이미 영의 몸을 입고 천국에 입성하신 것을 영의 눈으로 바라보고 오늘의 장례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으며, 천국에서 다시 만날 것을 소망하는 우리 장로님 네 분과 형제분들, 자손들 되게 해 주시옵시고 마지막까지 은혜로운 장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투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치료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모든 질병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음을 얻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목금토 청소년부 오병이어 비전 캠프가 시행됩니다. 하나님, 우리 청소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애쓰고 수고하는 교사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번 비전 캠프를 통하여 하나님의 큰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 있게 하시고 성령의 나타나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기뻐하여 주시옵소서. 이 지역의 영혼들 다 받아내는 영혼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300명의 전도 사명자 세워주시고 300명의 기도 중보 사명자 세워주시옵시고 3000명의 예배자 세워주시옵소서.
오늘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나라의 안녕을 허락하여 주시고 민족의 평화적 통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가정한 기도 제목 있습니다. 부르서 기도하오니 하늘문을 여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